르비딤에 와서 잠깐 쉬고 있는데 이번에는 아말렉으로부터 기습을 당하게 됩니다. 이들이 자신의 영토를 점령하는 줄 알고 소유권을 지키기 위해서 기습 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말렉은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아말렉의 기습 공격에 대한 보고를 듣고 여호수아에게 나가서 싸우라고 명합니다. 왜 모세가 직접 나가서 싸우지 않고 여호수아를 보냅니까? 지금은 한 사람의 힘이라도 더 필요한 때입니다. 더구나 모세는 앞장서서 모든 지휘를 해야 할 책임을 가진 총사령관입니다. 어째서 이 위기의 순간을 버려둔 채 산으로 가려고 한단 말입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기도를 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이상한 것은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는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모세는 이 전쟁을 이길 힘이 자신들에게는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산에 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 전쟁을 이길 수 없음을 손을 들어 솔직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을 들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것입니다. 모세는 이 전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최선을 다하여 싸우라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기도에 응답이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싸웠습니다. 모세는 최선을 다하여 두 손을 들고 기도했고 여호수아는 최선을 다하여 싸웠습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무찌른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손을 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힘만으로는 부족하니 아론과 훌의 도움을 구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모세의 믿음입니다. 끝까지 손을 들겠다는 모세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자를 절대로 이길 수 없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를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가는 인생길에도 아말렉이 나타납니다. 아말렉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인생의 문제들입니다. 아말렉은 다양한 모습으로 공격해옵니다. 아말렉은 기습적으로 공격해옵니다. 아말렉의 공격은 멈추지 않고 365일 계속됩니다. 하지만 아말렉을 이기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말렉을 해결해야 평안히 살 수 있습니다.
아말렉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의 모든 이김의 방법이 있습니다. 어서 주저 말고 손을 들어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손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